자, 안녕하세요. 오늘 곳은 바로 13살, 저보다 한 나이 2명, 나이 한 2개 더 많은 것 같은데, 일단 형이라고 할게요. 13살 형들이 만든 맵입니다, 이게. 오늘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메랄드가 무한. 근데 이건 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에이! 또 무섭게 왜 그래? 이 구멍. 이렇네. 구멍, 구멍. 오, 찾았다. 오, 뭐야. 우와. 엄청 잘 만들었는데? 자, 레벨 1이죠? 레벨 1은 그냥 한 방에 2. 부셔. 자, 일단은 여기서 좀 뭐 버튼인데? 어? 다이아곡괭이. 생유의판? 아! 완전 쉽네. 인벤창에 막 안 보이는 유리 그런 걸로 뭐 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왜 여기에만 청금석이 이렇게 있지? 뭔가 수상해. 어?
청금석 블럭. 오케이. 에메랄드. 뭐 써져있는데? 다이아올? 뭐지? 다이아는 맞긴 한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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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쉽네, 근데? 요런데 들어가기. 어? 물속에 이런 거 구멍 같은 거 있거든요? 용암일까? 아, 근데 또 죽을 것 같은데? 남자는 가야지. 남자는 가야지. 아, 뭐야, 점프맵? 아, 잠깐만. 아이. 오케이. 아니, 이거 뛰면 안 되는데? 한 번에. 오! 나이스. 키. 부술 수 있는 거. 철광석. 양털. 양털이 어딨어? 어, 저기 있다. 올라가서, 가서, 설치.
괜찮아, 괜찮아. 올라가면 돼. 자, 눌러세요. 누르면 한 방에, 어? 이거 꼼수 있죠, 미로. 저기 같은데. 응. 남자는 이런 거 안 씁니다. 근데 이미 찾았죠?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따라서 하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아니, 어려운 게 아니라. 자. 여기서 하면은, 진짜, 네. 한 번에 되는데. 아니, 뭐라고 일단? 아, 해보러 딱 봐도 돼. 버튼. 철문. 이건 됐다 쉬운데.
길이 없는데? 어? 버튼. 바다. 물. 이거 페이크다, 이거. 아닌가? 맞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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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가, 가, 가. 이게 돼? 안 되는 것 같아. 아, 일단 이거는 넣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때, 오케이. 이때, 오케이. 아, 다 왔긴 왔는데. 이래. 오케이. 이거는 아마, 이거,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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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딱, 오케이. 저 뭐야? 궁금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래서, 빨리.
네. 버튼. 자, 이건 뭐야? 있어, 있다. 오, 열렸다. 설탕. 아, 이것도. 불. 뭐야. 자갈. 아, 아, 제발. 오케이. 오, 끝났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끝이 났고요. 제가 그 다운로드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안녕. 우와.